안녕하세요. 다정한 샵터뷰 정다정입니다. 오늘은 원장님들 인터뷰 대신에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속눈썹 펌 샵을 시작할 때 셀프 속눈썹 펌 키트들이 굉장히 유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셀프 펌을 실패하고 오시는 고객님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복구 펌도 많이 해드리고 관리하는 방법도 많이 설명해드리고 했는데 그 후에 실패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서 그런지 한동안은 셀프 펌을 하고 오시는 고객님 수가 굉장히 줄었었는데 요즘 다시 인스타에서 셀프 펌 키트들이 광고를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의 인스타 알고리즘도 잠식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국에는 하나 사보았어요. 이 키트로 한쪽 눈은 셀프 펌을 제가 직접 해보고 한쪽 눈은 샵에서 원장님께 한번 직접 받아보고 셀프 펌과 샵 퀄리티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셀프 펌을 해도 퀄리티가 어느 정도 나오니까 일반인 분이 이 키트를 썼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셀프펌 키트에 어떤 제품이 들어있는지 구성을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한 이유가 우리가 속눈썹 펌을 받을 때는 누워서 받잖아요. 그래서 로드가 잘 안착되어 있는데 셀프 펌을 할 때는 스스로 누워서 받을 수 없고 앉아서 거울을 봐야 되기 때문에 로드들이 고정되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이 로드가 고정이 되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사봤어요. 조금 더 셀프펌 시술할 때 수월할 것 같아서. 구성품이 이렇게 로드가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 1제를 사용할 때 로드, 2제를 사용할 때 로드, 얘는 덮을 때 로드로 나와 있거든요. 로드가 전체적으로 끈적끈적해요. 여기 속눈썹을 어떻게 붙이지 했는데 좀 끈적거려서 속눈썹 좀 잘 붙을 것 같아요. 굉장히 찹쌀떡 같은 느낌이에요. 엄청 잘 늘어나고 피부에 붙이는 면도 잘 붙고 이 여기도 되게 끈적거려요. 속눈썹이 얼마나 잘 붙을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똑같이 왼쪽 오른쪽 두 가지로 이제 나와 있고 얘는 1제, 2제. 그리고 속눈썹 브러쉬도 이런 형태로 나와 있어요. 엄청 짧고 단단한 모로 되어 있네요. 이 로드가 셀프펌 하기에 좋을 것 같아서 이 제품을 선택하긴 했는데 좀 아쉬운 점은 펌제가 이렇게 1, 2제가 이런 형태로 되어 있더라고요. 바르기는 편할 것 같은데 펌제가 이렇게 되면 한번 공기가 닿고 이렇게 이물질도 들어갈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오래 사용은 못하겠다. 좀 상하지 않을까요? 모에 따라서 2, 3주 재사용하라고 설명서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렇게 6회 정도 사용하면 된다 하셨는데, 보통은 셀프펌 키트에 그리고 저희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거에도 이렇게 파우치 형태로 많이 나와 있거든요. 요거는 공기도 차단이 잘 안 될 뿐더러 사용하다가 저의 잔여물 같은 그런 것도 들어갈 수 있어서 조금은 위생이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한번 키트를 받고 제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지금 눈은 속눈썹 펌을 한 지 40일 정도 지난 상태고요. 오른쪽보다는 왼쪽이 조금 더 많이 풀려 있는 상태예요. 이 설명서대로 한번 차근차근 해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눈에 있는 잔여물들을 지워주고, 오늘 거의 화장을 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닦은 상태에서 이쪽에 펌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걸로 한계가 있으면 제가 있는 속눈썹 재료를 이용해서 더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속눈썹이 끼지 않도록 여기서 준 재료로 한번 붙여볼 건데 안 붙을까 봐 걱정이 되거든요. 끈적거려서 붙을 것 같은데 역시나 끈적거리지만 속눈썹은 잘 붙지 않습니다. 이러다 막 포기하게 된 썰 이런 거 풀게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에서는 일자를 도포할 때 로드에 속눈썹이 붙지 않아도 된대요. 로드로 뿌리 부분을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생각보다 이걸 하니까 많이 붙네요. 제 도구를 엄청 사용하고 싶어요. 제가 사랑하는 경뷰 왁스 쓰고 싶습니다, 지금. 전문가에게도 셀프 키트는 쉽지 않다. 얘가 덮개 로드인데 이걸로 눌러서 덮어주라는 말인 것 같아요. 뿌리 부분을 눌러서 로드끼리 너무 들러붙어요. 로드가 자기들끼리 붙어서 많이 다시 올라옵니다. 여기 혹시 보이실까요? 영상에서? 여기 속눈썹들이 안 접히잖아요. 이 부분은 연화가 안 돼서 펌이 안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미 너무 결과가 자꾸 보여서 약간 마음이 아파요. 이 키트의 장점은 글루를 쓰지 않아도 로드가 눈두덩이에 붙어 있다. 이거는 장점인 것 같아요. 하지만 다른 건 잘 모르겠다. 너무 셀프펌이 안 나올 게 뻔해서 살짝 좀 수정할게요. 제가 펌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펌이 되어 있던 모들은 조금 연화가 되어가지고 잘 붙어 있어요. 근데 나머지 이런 모들이 있잖아요. 이런 모들이 연화가 안 되면 얘네는 펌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갖고 있는 제품들을 조금은 사용을 해볼게요. 제가 잘 쓰는 경뷰 왁스입니다.
앞머리 이런 부분들을 잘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전문가용 제품을 쓰니까 조금 더 로드에 잘 부착이 되죠. 그리고 제가 로드를 만들어서 판매하기 때문에 로드를 보면은 어떤 모양의 컬이 나올지 예상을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원하는 컬이 아닌 것도 살짝 걸립니다. 다시 펌제를 잘 발라주고 저 덮개 로드가 굉장히 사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펌 전용으로 나오는 랩을 사용해 볼게요. 뿌리 부분을 잘 눌러주세요. 일제는 공기랑 차단이 돼야지 펌이 잘 되기 때문에 랩으로 공기 차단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눈이 조금 따가워요. 한번 떼서 모의 상태를 한번 봐볼게요. 이런 거는 연화가 덜 됐죠. 제가 처음 사용해보는 펌제고 파워가 어떤지 잘 몰라서 또 시간을 두는 것도 약간 걱정이 되네요. 그래도 연화가 되는 모들은 좀 많이 된 것 같다. 삐죽삐죽 튀어나온 모들 보이나요? 이렇게 까만 모 튀어나온 거. 이런 거는 연화가 덜 된 모들이에요. 얘를 더 연화할 때는 얘가 연화가 더 많이 될 수도 있고 제가 이 펌제가 어떤지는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일단 연화는 여기까지만 하고 2차로 들어가겠습니다. 일제를 잘 화장솜에 묻혀서 잘 닦아낸 다음에 이제 로드를 부착할게요. 모가 안 끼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최대한 낮춰주고 뿌리 깊이 잘 부착해주세요. 얘를 발라줄게요. 연화가 잘 된 모들은 아까는 잘 안 붙었지만 지금은 모가 잘 붙을 거예요. 이제를 살짝 발라서 붙여줬으니까 결 정리를 예쁘게 해볼게요. 모양은 1제 끝나고 2제를 발랐을 때 여기서 결정되는 거기 때문에 이때 모양을 정말 예쁘게 잘 잡아줘야 됩니다. 일자로. 근데 이게 잘 안 비껴져요. 로드가 너무 끈적끈적해서 결 정리가 안 돼요.
제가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단점으로 작용하네요. 뒷부분은 끈적끈적하고 앞에는 좀 더 매끄러웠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이제도 6분에서 8분, 6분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눈을 많이 크게 뜨거나 움직이면 결을 잡아뒀던 모양이 변하기 때문에 가만히 있는 게 가장 중요해요. 시간이 굉장히 안 가네요. 눈을 깜빡깜빡거리면 안 좋으니까 최대한 눈을 뜨고 있어야 되는데 눈이 점점 아파와. 셀프펌의 단점이야. 응. 6분이 지나서 깨끗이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솜에 물을 충분히 잘 묻혀서 떼면 짜잔! 펌은 이렇게 끝났고요. 잘 보이나요? 이렇게 셀프 펌을 끝내봤습니다. 여기는 전문가의 손길을 거쳐서 곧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방금 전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펌을 해주셨거든요. 이쪽도 제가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아까는 그래도 잘 올라갔다 하는 느낌이었는데 진짜 전문가한테 받은 거와 비교해보면 셀프 펌과 전문가의 솜씨는 정말 다르죠? 컬링도 제가 원하는 느낌의 컬링으로 고르고 탱글하게 예쁘게 올라갔고 이쪽은 올라간 모도 있고 안 올라간 모도 있고 삐뚤빼뚤하고 컬도 탄력이 없고 일자로 쭉쭉 올라가는 느낌이 덜하고. 이렇게 셀프펌과 전문가의 솜씨를 한번 비교해 봤는데요. 제가 이거를 고른 게 또 패착의 원인일 수도 있어요. 제가 6개월 전 정도까지는 전문가한테 안 받고 직접 셀프펌을 많이 했거든요. 그때는 글루를 이용해서 딱딱한 로드를 붙여서 했는데 이건 너무 말랑말랑하고 끈적끈적하다 보니까 조금 펌을 하기가 어려웠어요. 장점이 있는 반면 단점도 확실한 제품이었다.
그리고 제가 하는 동안 저희 PD님이 셀프 펌을 한쪽을 해보셨거든요. 정말 이게 한 건가? 안 한 건가 싶을 정도로 펌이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전문가가 하니까 이 정도 나온 거지, 셀프 펌을 일반인 분들이 하면 훨씬 어렵고 컬이 나오기 쉽지 않다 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고, 펌 키트 같은 거 하나 사려면 한 4, 5만 원 하더라고요. 그러면 펌을 한 번씩 받을 수 있는 금액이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실패하는 것보단 예쁘게 펌을 한번 받고 펌의 장점을 알고 지속적으로 샵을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를 한번 찍어봤는데 재밌게 보셨을까요? 인터뷰 외에 다른 영상들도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면 댓글 달아서 저에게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셨으면 좋겠고, 우리는 샵에서 만나요. 안녕!